자, 일단 첫 번째 주제 기아 타이거즈 이야기 또 같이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아 타이거즈 매직 넘버가 무려 이제 10으로 줄어들었습니다. 이제 카운트다운의 시작이 됐는데요.
야,
7년 만에 정규 시즌 우승에 한 걸음 다가설 수 있게 됐습니다. 한화의 경기 연장 10회 말 서건창 선수의 끝내기 안타로 4대3 승리를 거뒀는데요. 이로써 기아는 이날 경기 없이 쉰 2위 삼성과의 승차를 6경기 차로 벌리면서 한국 시리즈 직행을 위한 매직 넘버를 이제 10으로 줄이고 카운트다운에 또 들어가게 됐습니다. 올 시즌 기아 타이거즈 정말 압도적이었다라는 말이 또 적당할 것 같습니다. 또 한 시즌 쭉 이렇게 봤을 때 위기가 없었던 건 아니지만 어떻게 좀 평가를 하실 수 있을지. 네.
사실은 뭐 기아가 잠시 뭐 그런 식으로 좀 약간 위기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한 적도 있었지만 다른 팀 입장에서 보면 없었다고 봐야죠.
네. 음.
다른 팀 입장에선 거의 배부른 고민이었고 단 한순간도 정규 시즌 시작부터 지금까지 기아가 1위를 안 할 거란 생각이 잘 안 들었던 것 같아요. 계속해서 좀 유지를 했고 그리고 특히나 이 팀이 우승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아직 뭐 한 건 아니지만 거의 확 넘었잖아요.
음. 거의 뭐 그렇다고 봐야죠.
근데 2위를 상대로 뭐 2위가 삼성이든 2위가 두산이었든 2위가 LG였든 간에 2위 상대로 강했던 것 자체가 1위의 자격이 있는 팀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
네. 맞아. 그래요. 괜히 호랑이 꼬리를 잡으면 미끄러진다 이런 얘기가 있는 게 아닐 정도로 2위와의 맞대결, 그 순간 2위 팀인과의 맞대결에서 항상 이제 기아 타이거즈가 압도를 하면서 아예 쫓아갈 그런 엄두조차 좀 못 내게 했었던 게 시즌 내내 또 1등을 달릴 수 있었던 비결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
맞아요. 맞아요. 맞아요.
그리고 특히 또 이제 김도영 선수의 또 버닝도 빼놓을 수는 없겠죠. 현재 1, 2위 잔여 경기 기아가 15경기 남았고요. 삼성이 15경기 역시 남았습니다.
음,
두 팀의 맞대결은 이제 두 경기가 남았는데 사실상 삼성이 뒤집기는 좀 역부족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. 기아가 뭐 엄청나게 연패, 삼성이 뭐 엄청나게 연승, 그리고 맞대결도 다 잡고 뭐 이제 온갖 이 물음표, 이표들이 횡복회로가 다 돌아가야지만 이게 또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제 경기 또 한번 다시 한번 짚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렇죠. 그 회로가 다 <laughs> 그렇죠.
연장 10회였죠. 3대3 동점, 나성범 선수의 안타, 그리고 희생번트로 만든 1사 2루에서 서건창 선수의 또 우전 적시타로 주자를 또 불러들이게 됐는데 올 시즌에 기아 타이거즈가 또 이렇게 좋았던 부분 역시 depth가 두터웠다라는 점도 같이 또 얘기를 나눠봐야 될 것 같아요.
뭐 특히 어제 서건창 선수가 초반에도 역전 적시타를 만들어냈었고 마지막에 끝내기 안타를 쳤는데 이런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기아 타이거즈가 어제도 뭐 저희 방송에서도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투수 쪽에 사실은 그 위기가 없었던 건 아니거든요.
그렇죠.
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시즌 전에 누가 미래에서 왔다고 하면서 이의리하고 윤영철이 시즌 아웃이 됐는데 우리가 정규리그 1위를 굉장히 넉넉하게 2위랑 6게임 차 확정 짓기 일보 직전이다 이러면 안 믿을 거 아니에요.
아, 그쵸.
<laughs> 선발진 2명이 날아갔는데 근데 그렇죠.
거기다가 외국인 선수 같은 경우에도 윌 크로우 제일 기대 많이 받는 외국인이라고 왔는데 지금 던지는 거 크로우도 아니고 내일도 아니야 이러면은 뭔 소리야?
네, 맞아요. 사라졌고. 그래서 그럼 무슨 소리냐 <laughs> 이럴 텐데 결국 그거는 뭐 황동하 선수라든지 김도현 선수라든지 준비된 선수들이 있었고 타자 쪽에서도 사실은 지금 뭐 나성범 선수가 요즘은 버닝을 해주고 있지만 초반에는 사실은 이게 짐짝이지 뭐 이런 이야기도 많이 들었는데 그 상황에서도 뭐 이우성 선수가 좋은 활약을 해주고 이게 누가 나와도 기아는 괜찮은 모습을 보여준다는 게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.
이러겠죠, 그죠? 맞아요. 아, 그렇습니다. 지금 나스타 요즘 살아났어요. 준채님 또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게 아까 저희가 오프닝 때 말씀드린 것처럼 야구 잘하려면 차라리 한 번 못하고 한 번 잘할 거면은 초반에 못하고 후반에 잘하는 게 낫다라는 걸 진짜 나성범 선수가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 결국에는 또 서건창 선수도 결국 depth 보강을 위해서 영입해준 선수가 또 쏠쏠한 활약 올 시즌 내내 좀 펼쳐줬다라는 거 짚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
맞아요.
그리고 어제 경기 라우어 선수도 정말 오랜만에 또 좋은 호투를 펼쳐줬죠. 6.1이닝 동안 4K 3실점 퀄리티 스타트 데뷔 5경기 만에 또 기록을 해줬는데 KBO 리그에 좀 적응을 했다고 볼 수 있을지 아니면은 또 그동안 탈삼진 능력은 또 있었기 때문에 드디어 이제 실점만 안 한 거라고 봐야 될지 좀 어떻게 경기 보셨는지 궁금해요.
일단은 라우어 선수가 가장 잘 던진 경기라고 해야겠죠. 어쨌든 무실점 투구 이런 기대치에 맞는 투구는 아니었지만 이제 처음으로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을 한 부분이거든요. 라우어 선수를 보면서 느낀 부분이 팀에서도 좀 살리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.
네.
말씀대로 이제 이범호 감독이 좀 편하게 던지라고 했다 이런 거 자체가 라우어에게 좀 많이 괜찮으니까 이런 식으로 보여준 부분인데 이런 선수들은 저는 살려야 된다고 생각해요. 라우어나 스타우트나 LG 엔스에게도 계속 하는 말인데 일단은 왼손 투수가 평균 구속이 140 후반이 나오고 안 아프고 두산의 브랜든만 하더라도 굉장히 가지고 있는 건 좋은데 결국 아파가지고 안 나오잖아요.
네.
이게 안 아픈 선수가 사실 많지 않거든요.
그쵸, 맞아요.
이래서 좀 가지고 있는 부분이 있으면 좀 살려봐야 되는데 어제는 커터라든지 이런 변화가 좀 잘 들어가면서 그래도 라우어가 실마리를 찾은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.
그렇습니다. 어제 이범호 감독이 요런 인터뷰했습니다. 오늘 경기는 라우어가 던지고 싶은 공 위주로 간다. 본인이 머리를 비우고 던지고 싶은 스타일로 투구하고 싶다더라 얘기를 하셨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라우어 선수도 또 메이저리그에서 어쨌든 또 오래 뛰었었던 선수이니만큼 본인만의 또 스타일이 있을 거고 또 사실 뭐 KBO 리그 타자들에 대해서 냉정하게 말하면 아직까지 뭐 완벽하게 공부도 안 됐을 거고 근데 이제 투수가 타자보다 리그에 적응하기 쉬운 거는 투수는 자기 것만 이제 던지면 된다라는 점인 것 같습니다.
맞죠. 그렇죠. 예.
그래서 어제 경기 또 92개의 공을 던지면서 페스트볼, 커터, 슬라이더, 커브 여러 가지 공 던지면서 이제 페스트볼 최고 구속도 151까지 나왔으니까 사실 뭐 구위 자체라든지 이런 거에 뭐 문제는 없다고 봐야겠습니다.
어제 패스트볼도 굉장히 좋았고요. 일단 특히 저는 커터가 좀 가운데 몰리는 게 라우어의 좀 삼성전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불만적인 부분이 좀 있었는데 어제는 그래도 커터가 우타자 기준으로 몸쪽에 나름대로 잘 붙으면서 어제 실점은 좀 불운한 부분도 좀 있었고 하는 거 보면 다음 경기는 라우어가 좀 처음으로 여기 이것보다 더 잘 던지는 커리어하이 개인 경기 커리어하이를 좀 경신하는 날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.
네네. 아, 그렇습니다. 지금 한화 바리아 선수 이야기도 채팅창에 있는데요. 어제 바리아 경기라 마음 비우고 봤는데 나름 선방인 듯요 얘기를 하셨습니다. 잘 던지다가 어저께 또 물집 때문에 5이닝을 채우지 못하고 마운드를 내려갔는데 이 바리아 선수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부진할 때에도 어쨌든 본인이 불펜에서 대기하겠다 이런 불펜 대기까지 자청을 하면서 어떻게든 팀에 좀 도움이 되고자 하는 마음을 보여준 걸로 봤을 땐 이게 부진이 본인도 좀 답답할 것 같아요.
맞아요.
근데 거기다가 또 물집까지 물론 다음 등판에는 뭐 문제가 없다고는 하지만 좀 불운하기도 합니다.
맞아요. 본인도 부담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이 바리아 선수도 커리어가 그렇게 없는 선수는 아닌데 아무래도 이제 MLB에서 불펜을 많이 던졌던 선수다 보니까 긴 이닝을 가져가는 부분에서 계속 좀 뭔가 어긋난다고 해야 되나요?
네.
결국 물집이 나온 것 자체가 좀 길게 던지는 부분에 좀 익숙하지 않은 부분 때문에 나온 부분도 있는데 선수는 좀 약간 제가 바리아 입장이라면 의식도 될 것 같아요.
그렇죠.
와이스 대전 예수가 요즘 너무 잘하는데 바리아는 이제 본인은 이제 어쨌든 정식 교체 용병으로 왔고 이제 와이스 같은 경우는 임시 대체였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이게 자리가 좀 바뀌는 그런 느낌이에요.
그러게요.
선수로서의 본인의 자존심도 있는데 좀 보여주고 싶은 게 좀 큰 것 같아요. 예.
그 바리아 선수는 사실 뭐 에인절스에서 메이저리그 LA 에인절스에서 또 선발진 또 붙어 있었었던 선수고, 와이즈 선수는 또 독립리그에서 또 온 선수인데, 어쨌든 지금 이제 한국 무대에서 보여주고 있는 퍼포먼스는 또 와이즈 선수가 너무나 또 압도적이기 때문에 바리아 선수도 좀 뭔가 자극제 이런 또 자극이 되어가지고 서로 서로 또 좀 선의의 경쟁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예. 역전이 됐죠. 예. 예, 맞아요.
그리고 지금 댓글창에도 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좀 있습니다. 어제 페라자 선수와 김도영 선수의 충돌 장면인데요. 8회 초 2사 1, 2루에서 김도영 선수 한화 장진혁의 타구를 잡은 순간에 3루로 향하던 페라자 선수와 또 충돌을 했습니다. 페라자에게는 또 수비 방해 아웃이 선언이 됐는데, 요거 뭐 어제 경기 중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뭐 이대형 위원 같은 경우에도 이거 뭐 전혀 뭐 고의로 그럴 만한 상황은 절대 아니다.
아, 그렇죠. 예.
그리고 선수도 그렇고 수비하는 야수도 그렇고 본인의 플레이를 하다가 보니까 그러다가 이제 부딪힌 뭐 불의의 사고일 뿐이지 전혀 뭐 지금 채팅창에서 이런 분들 제가 바로바로 지금 커트하고 있습니다.
맞아요, 맞아요. 예.
마우스 내가 잡고 있습니다. 이거 뭐 서로 오해, 불필요한 오해 같은 것도 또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, 다행인 점은 또 이제 김도영 선수, 그쵸?
예, 예. 큰 부상이, 예.
네, 한동안 큰 고통을 호소했지만 스스로 일어나서 그라운드를 또 빠져나갔습니다.
맞아요.
다행히도 뭐 어지럼증 정도를 또 느꼈다고 하는데 뭐 뇌진탕이라든지 이런 증세는 또 보이지 않았어. 일단 너무 또 다행인 것 같아요.
근데 김도영 선수 계속 요즘 몸에 공을 맞고 굉장히 기아 입장에서는 핵심적인 선수인데 김도영 선수가 이렇게 계속해서 좀 이런 부분인데 그냥 어떻게 보면 좀 큰 부상이 아니니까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김도영 선수가 경기에는 계속 나올 수 있는 상태니까 계속 잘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.
그렇죠. 그러게요. 남키미님, 누가 일부러 부딪힐까요? 선수는 몸이 재산인데 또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.
맞아요. 예.
그리고 또 위에 일부러 부딪힌 것도 아니고 좀 그만했으면 좋겠다. 팬 여러분들께서 서로 또 싸우실 필요는 좀 없을 것 같은데, 물론 뭐 내일 이후에 부상에 더 예민해서 그렇습니다. 시즌 막판 되니까 더 그래. 이게 만약에 김도영 선수가 이 불의의 부상으로 만약에 이탈하게 된다고 한다면 또 기아 입장에서 정말 정말 큰 문제이기 때문에 또 거기다 기록까지도 또 노리고 있지 않습니까?
예. 그렇죠. 맞아요.
하지만 이제 진심으로 페라자 선수가 미안해하는 모습도 보였기 때문에 뭐 고의성이 있다 이런 얘기들은 또 더 이상은 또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게 또 개인적인 생각인 것 같습니다.
예, 예.
근데 어제 이 페라자 선수가 연장전 쪽에 이제 좀 그죠.
화를, 예.
화를 내는 모습들이 좀 나오기는 했었는데, 이거는 이제 후속 취재가 된 그 기사에 따르면은 또 손승락 수석 코치가 또 이제 어떤 이야기를 또 했고, 그게 또 이제 발단이 되어가지고 이제 충돌까지 또 이어졌다고 하는데,
예. 경기장에서는 사실은 좀 그런 건 있거든요. 이제 예전에 한 번 그런 적이 있었어요. 이제 코로나 때 이제 무관중 경기가 되면서 선수들이 이제 경기 중에 약간 야지라고 하죠.
네.
야유 이게 이제 그 계속 들어가는 장면이 있었는데 어쨌든 그게 좀 뭔가 페라자 입장에서도 이제 중요한 상황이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그 얘기를 듣고 좀 욱한 부분이 있었던 거 누군가 물론 이런 이야기를 했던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
아, 그렇죠. 뭐.
그래서 왜냐면 아무 말도 안 했는데 페라자 그럴 리는 없으니까.
그렇죠, 그렇죠.
근데 그것도 뭐 어떻게 보면 페라자는 하루 자고 일어나고 기아 이제 뭐 손승락 코치는 하루 자고 일어나면 생각도 안 합니다. 왜냐면 경기 중에 있는 부분이지 이거를 진지하게 감정 싸움으로 가져가는 건 없으니까 이제 팬분들도 뭔가 이제 한화 기아전도 어제 오늘은 이제 그렇게 경기도 없고 그러니까 더 이상 좀 크게 이야기가 좀 안 됐으면 하는 마음이 있네요.
네. 아, 그렇죠.
싸움이라든지 이런 게. 예.
뭐 기아 측에서도 페라자를 향한 선수단의 지적이 있었다라는 점은 인정했다. 그러니까 지적이라는 거를 또 우리가 약간 좀 우리만의 표현, 좀 이제 속된 표현으로 했을 때 아직 아까 또 얘기를 해주셨잖아요.
예.
그런 식으로 또 이제 원래 타석에 들어서거나 아니면 그런 거는 견제라고 해야 되겠죠.
예.
타석에 있는 선수들에게 또 견제하는 그런 게, 예.
그렇죠. 예, 못 친다 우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거거든요. 예.
그런 게 있기는 한데 그것보다 조금 더 지나친 그런 반응이 좀 있었기 때문에 페라자 선수도 좀 민감하게 반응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.
예. 예.
하지만 일단은 뭐 김도영 선수가 크게 다치지 않았다라는 점이 또 제일 좀 중요한 것 같고, 또 고의성이 뭐 지금 댓글을 통해서 또 억울하다 보니까 또 이제 답답하다 보니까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고의성은 일단 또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 좋겠죠.
예. 그렇죠. 예.
왜냐면 뭐 김도영 선수 부딪혀기 해가지고 페라자 선수가 무슨 이점을 볼 게 있겠다고 그러겠습니까?
<laughs> 그렇죠. 예.
네, 냉정하게 생각해 보시면 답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쨌든 어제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끝까지 또 집중력을 보인 끝에 연장전 승리를 거뒀으니만큼 기아 타이거즈 입장에서는 좀 더 이제 남은 시즌 기아는 사실 선수단 부상 없이 또 이 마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.
예, 그게 더 중요하죠. 예.
네.
김도영이 큰 부상 아니어서 다행인 것 같고 이제 기아는 매직 넘버 줄여가는 재미로 이제 그 경기를 해야 되는 부분도 있으니까 예, 좀 편안한 생각으로 갔으면 좋겠고 어쨌든 모두가 다치지 않아서 좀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러게요, 그러게요. 하로님, 서로 길 가다가 피하려다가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신 적 없나요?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. 이렇게 하다가 아, 이쪽으로 오는구나 해서 이렇게 했는데 저쪽 사람도 이쪽으로 가면 쾅 부딪힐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약간 그런 느낌으로 받아들이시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
그렇죠. 예.
이게 일부러 그랬다라고 생각하시는 순간 여러분들의 야구 생활이 더 피곤해질 수 있다라는 거 제가 한번 감히 한번 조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그렇죠. 예. 안 그래도 스트레스의 연속이에요. 야구는 보는 것 자체로.
그래, 맞아, 맞아. 네.